지금은 11월 14일 금요일입니다. 어딜 가길래 브이로그를 찍어? 라고 하실 텐데요. 제가 정말 좋아하는 유튜버인 꾸삐님의 초대를 받아서 꾸삐님을 만나러 갑니다. 와, 대박! 안녕하세요, 스타워즈 매니아 학희입니다. 저는 지금 어디를 가고 있습니다. 거기가 어디냐면요, 꾸삐님을 보러 갑니다. 꾸삐님이 좋은 컨텐츠로 저를 초대를 해주셨거든요. 부산에서 아침 일찍 일어나서 꾸삐님을 보기 위해서 열심히 달려오던 와중에 저는 전기차라서 전기 충전을 잠깐 하고 이거 칠곡 조금 위에 있는 모다 아울렛이라는 곳을 왔습니다. 여기에 온 이유는 뭐냐, 일상 브이로그를 한번 찍어보고 싶었어요. 꾸삐님을 만나러 가는 길이니까 그냥 아무 컨텐츠 없이 오늘의 주제는 꾸삐님을 만나러 가는 길로 하고 간단하게 일상을 촬영할 수 있도록 한번 해보겠습니다. 충전 시간이 한 30분 정도 되니까 구경을 한번 하고 가려고 합니다. 서울까지는 여기서 한 대략 2시간에서 3시간 정도 걸릴 것으로 예상이 되고, 그리고 요즘 제가 너무 일상이 바쁩니다. 일상이 바쁘기 때문에 사실은 컨텐츠를 할 게 너무 많아요. 사실은 AT-AT도 그렇고 뭐 여러 가지 제품들, 제가 아직 작업을 하지 못한 제품들이 많은데, 이놈의 현실 생활이 너무 바쁘다 보니까 10월까지 열심히 달렸지 않습니까? 그래서 체력이 방전이 된 것도 있어요. 사실 잠깐 휴식을 취하고 있던 와중이었는데 마침 꾸삐님이 연락을 와주셔갖고 너무 좋더라고요. 영광이죠. 와, 120만 유튜버를 만나다니. 와, 제 유튜브 인생 역사상 정말 가장 큰 그리고 엄청난 일입니다. 그러면 충전 야무지게 하고 다시 한번 올라가서 영상을 촬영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뿅. 조금만 더 있으면 꾸삐님 사무실까지는 깔끔하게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도착하는 대로 민폐가 되지 않는 선에서는 영상도 한번 담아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갑니다. 뿅.
I feel nauseous, believe me. Never had a lot of shit come easy. Had to work hard, struggle just to be me. Had to rise up just so they could see me. Did what I had to do just to feed me, and what was left over I put towards my
조심스러운데 꾸삐님 사무실입니다. 헐, 대박.
여러분들은 영상으로 봤지만 저는 오늘 실제로 봤습니다. 홍이야. 홍이 한 번만 하자. 저 친구가 바로 홍입니다. 너무 귀여운 것 같아.
내려.
저 나와도 됩니까?
네, 괜찮아요. 저 찍으셔도 돼요.
<laughs> 와, 우와, 꾸삐입니다.
안녕하세요.
대박.
안녕하세요.
<laughs>
학희님 채널에 나오게 됐습니다.
우와, 대박이다. 아, 우와, 말이 안 나옵니다. 와, 연예인을 보는 느낌인데, 오늘 이렇게 초대해 주셔서 너무 고맙습니다.
<laughs> 아닙니다, 아닙니다. 네. 아, 제가 더 감사하죠. 부산에서 여기까지 올라주셔서.
언제든 부르면 바로 달려가겠습니다. 오늘 너무 고맙습니다.
아닙니다.
불러주셔갖고.
너무 재밌게 잘 보고 있습니다.
네.
데스스타 어떻게 사셨어요?
<laughs>
부럽습니다. 와, 저는 용기가 안 나더라고요.
제가 그냥 선발대 역할을 했는데, 어쨌든 고맙습니다.
네. 최고였습니다.
뭐 말이 안 나옵니다. 연예인 앞에 있으면 원래 말 잘 안 나오잖아요.
<laughs> 아닙니다.
<laughs> 언제든 불러주시면 바로 달려가겠습니다.
아니에요, 아니에요. 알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저도 채널에 한번 꼭 초대해 주세요.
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헐, 대박. 여러분들 보셨습니까? 꾸삐님 바로 앞에 계심. 홍이도 바로 앞에 있음. <laughs> 네. 우와, 대박. <laughs> 안녕.
안녕.
와, 대박. 꾸삐님이랑 브리키님, 그리고 홍이 누나, 그리고 홍이를 만났는데요. 아직도 꿈인 것 같아요. 와, 내가 꾸삐님이랑 같이 영상을 찍다니 실감이 안 나요. 정말 꿈만 같습니다. 영상은 잘 찍었고, 선물도 주시더라고요. 뭐냐면, 짜잔, 이게 뭐냐면요, 브리키님 영상에 보면 장고 펫의 슬레이브 1 UCS의 LED를 달아서 하는 장치인데 생각보다 광원이 실제로 봤는데 좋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영상을 제작해 볼 예정입니다. 마이 뮤지엄에 이 제품을 장착해서 DP를 하면 여러 파츠들이 있어서 감상할 때 정말 레멍에 빠지기 좋은 시스템을 갖추고 있더라고요. LED 광량이 생각보다 쨍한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이걸 빨리 영상을 찍어서 우리 구독자분들과 한번 나눠보고 싶습니다. 정말 뜻깊은 시간이고 아직도 꿈만 같아요. 와, 대박. 이제 전기차니까 충전을 해야 되는데 꾸삐님께서 하남 스타필드에 있는 토이킹덤을 추천해 주시더라고요. 거기가 서울에서는 가장 큰 토이킹덤이니까 거기 한번 둘러보고 또 할인 제품이 있으면 한번 추천도 해보고 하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지금 거의 다 왔는데요. 가서 다시 한번 영상 찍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뿅!
집에 가려고 밥을 먹고 차에 탔습니다. 와, 벌써 어둡네요. 와, 이제 집에 가야 되는데 내비게이션상 한 5시간이 찍히네요. 와우. 천천히 한번 안전하게 즐기면서 내려가 봐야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휴게소로 갑니다. 뿅. 헐. 어제 서울 내려오다가 깜빡 잠이 들었는데 청도 새마을 휴게소에서 하룻밤을 지내버렸습니다. 눈 깜빡하니까 아침이네요. <laughs> 꿈만 같은 하루가 금방 가버렸습니다. 청도에서 부산까지는 대략 한 30분에서 1시간 정도, 엄청 가까워요. 밀양 쪽인데 얼른 들어가서 쉬어야 되겠습니다. 와우. 그래서 몰골이 지금 말이 아닙니다. 머리도 떡지고 그래도 꿈만 같은, 저에게는 꿈만 같은 시간이었습니다. 정말 이때까지 유튜브를 열심히 했거든요. 우리 구독자님들과 함께 이 스타워즈의 레고를 좀 더 딥하게 나누고 있는 그런 채널인데 정말 재밌게 열심히 달려왔는데 이제 꾸삐님도 불러주시고 더욱 열심히 해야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저도 앞으로도 더욱 열심히 하는 학희 채널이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컨텐츠, 오늘 브이로그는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얼른 들어가서 씻고 다음 컨텐츠를 만들어야겠죠? <laughs> 늦지 않는 시기에 멋진 컨텐츠로 돌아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지금까지 스타워즈 매니아 학희였습니다. May the Force be with you.